이십이 년 일 회 CBT 기출 복원 문제입니다. 일 번 비정현파의 실효값을 나타낸 것은 인데요. 먼저 비정현파는 정현파가 아닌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비정현파를 식으로 나타내면요. 브이티는 브이제로, 여기가 직류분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아는 요 사인파를 기본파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조파, 기본파 주파수의 뭐 두 배, 세 배, 네 배인 파를 고조파라고 하는데요. 고조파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이 비정현파의 실효값을 나타낸 것은 이거의 실효값은 그렇다면 각 고조파의 제곱의 합의 제곱근으로 구합니다. 무슨 소리냐면 이 각 고조파의 실효값은 보면요. 여기 지금 루트 이로 표현해 놨잖아요. 직류분은 이거 자체가 지금 실효값이겠죠. 여기서는 요 브이원이 실효값이고요. 여기 앞에서는 브이투가 실효값이고요. 여기서는 브이쓰리, 여기서는 브이엔이 실효값이 되겠죠. 그래서 실효값으로 나타내면 루트에 먼저 직류분의 제곱, 기본파의 제곱, 제이 고조파의 제곱, 제삼 고조파의 제곱, 제사 고조파, 오 고조파 쭉 가서 N고조파까지 갑니다. 이렇게 나타낸 것이 비정현파의 실효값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다시 돌아가서 보기를 보면요. 일 번 최대값의 실효값 아니고요. 각 고조파의 실효값의 합 아니고요. 보면 각 고조파의 실효값의 제곱의 합의 제곱근입니다. 정답 사 번입니다. 삼 번 등전위면과 전기력선의 교차 관계를 물어봤습니다. 먼저 등전위면과 전기력선이 뭔지 살펴볼게요. 이렇게 전하가 하나 있어요. 이 전하에는 전기장이 발생을 하겠죠. 이 전기장을 시각화한 것이 전기력선이었고요. 이 양전하에서는 바깥으로 나오는 방향으로 전기장이 발생하고 전기력선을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등전위면이라고 하는데 같은 전위의 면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저 멀리에 하나의 단위 전하가 있고요. 굉장히 무한히 먼 곳. 여기서 이 전하에서 R만큼 떨어진, 만약에 여기가 R이다, 요만큼이 R이다 하면 R만큼 떨어진 지점까지 이 단위 점전하를 가져오는 이 에너지, 그리고 여기서의 에너지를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전위라고 하고요. 이 전위가 같은 지점을 이으면요.
하나의 면이 됩니다. 이게 지금 제가 표현했을 때는 이 차원적인데 삼 차원으로 해서 얘가 구라고 생각하시면 하나의 면이 만들어질 거예요. 이 면을 등전위 면이라고 하고요. 전위가 같은 면. 이 전기력선과 등전위 면의 교차 관계는요, 수직입니다. 수직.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오 번입니다. 다음 물질 중 강자성체로만 짝지어진 것은 이라고 하는데, 먼저 우리 강자성체는 뭐였죠? 강자성체는 외부 이렇게 자기장을 가했어요. N극, S극 이렇게 자기장을 가했고요. 이 안에 자성체를 둘 건데 여기가 N극이니까 이렇게 S극이 몰려가겠죠. 이렇게 자기화가 되고요. 이 N극과 S극, 외부 자기장을 제거하였을 때도 이 상태가 오래 유지되는 성질을 강자성체라고 해요. 그리고 이 강자성체는 철, 니켈, 코발트 등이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칠 번 키르히호프 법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키르히호프 법칙은 먼저 두 가지가 있었죠. 키르히호프 제일 법칙 그리고 제이 법칙이 있었는데요. 제일 법칙은 전류에 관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케이씨엘이라고 했고요. 한 지점에서 들어오는 전류의 합과 나가는 전류의 합은 같다라는 것이 키르히호프 제일 법칙입니다. 만약에 들어오는 전류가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라고 하고 나가는 전류가 아이 사, 아이 오라고 하면은 들어오는 전류는 지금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가 되겠죠. 나가는 전류는 아이 사, 아이 오니까요. 들어오는 전류의 합, 나가는 전류의 합은 같다라는 것이 키르히호프 법칙 제일 법칙입니다. 그 다음에 키르히호프 제이 법칙은요. 어떤 폐회로에서, 자, 회로를 하나 그려볼게요. 이러한 폐회로가 있고요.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고 합시다. 이때 이 회로의 기전력의 합, 기전력이라면 요 전류를 흐르게 만드는 이 원과 이 투를 기전력이라고 하겠죠. 기전력의 합은 이 폐회로에서 각각의 전압 강하의 합과 같습니다. 전압 강하는 여기 알 원에서는 우리 옴의 법칙에 의해서 아이 알 원일 거고요. 여기서는 아이 알 투, 여기서는 아이 알 쓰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회로에서의 기전력의 합은 전압 강하의 합과 같다는 것이 제이 법칙입니다. 자, 그럼 다시 보기로 돌아가면 일 번 제일 법칙은 전류에 관한 법칙이었죠. 제이 법칙은 전압에 관한 법칙이었고요. 삼 번 제일 법칙은 회로망에 유입하는 전류의 합은 유출되는 전류의 합과 같다.
들어오는 전류의 합은 나가는 전류의 합과 같다. 맞죠? 정답 삼 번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것은 제이 법칙이죠. 십삼 번 도체의 전기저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인데요. 먼저 도체의 전기저항은 식을 한번 살펴보면요. R은 길이가 길수록 방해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길이에 비례하고요. 요 단면적이 적을수록 저항은 커지겠죠. 그래서 이 단면적은 반비례합니다. 그리고 이 도체가 어떤 특성인지에 따라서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로라는 고유 저항을 붙여줍니다. 그래서 도체 전기 저항의 식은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 식을 살펴보면 전기 저항은 도체에 비례하고요. 단면적에 반비례합니다. 그래서 길이에 비례하고 단면적에 반비례하는 것을 찾아보면 정답 이 번입니다. 이십 번 진공 중 일 웨버의 자극에서 나오는 자력선의 수는 몇 개인가 물어봤습니다. 먼저 자기력선의 수는요, N으로 두고요. 이거의 식은 뮤의 M 자하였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진공이래요. 그럼 요 비투자율이 뮤 제로가 되겠죠. 그리고 얘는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었고요. 지금 M을 일 웨버라고 주었습니다. 그래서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분의 일이고요. 얘를 계산하면요, 정답 이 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식은 꼭 외워두시고 진공의 비투자율도 꼭 알아두세요. 이십이 번입니다. 직류 분권 발전기가 있는데요. 극수가 육이고 전기자 도체수가 사백, 매극 자속수가 영 점 영일 웨버, 회전수가 육백 알피엠일 때 유기기전력은 몇 볼트인가 물어봤습니다. 자, 먼저 유도기전력의 식은요, E는 육십 에이분의 P자 파이 N이었죠. 자, 여기서 A는 병렬 회로수였고요. 팝콘에서의 병렬 회로수 A는요, 항상 이였습니다. 그리고 P는 극수였는데요. 극수 P는 여기 육이라고 주어졌고요. Z는 전기자 도체수였고요. 여기 사백이라고 주어졌습니다. 파이, 자속수는 영 점 영일이고 회전수 N은요, 육백입니다. 자, 그래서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육십 곱하기 이분의 육 곱하기 사백 곱하기 영 점 영일 곱하기 육백입니다. 그래서 요것을 계산하면은 정답은 일 번이 나옵니다.
십삼 번입니다. 직류 직권 전동기의 공급 전압의 극성을 반대로 하면 회전 방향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문제인데요. 먼저 직류 직권 전동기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계자가 있고요. 계자 전류를 흘려주는 권선을 감는데 이 권선과 전기자 권선은 직렬이니까 이렇게 감기게 되겠죠. 그래서 전류를 이쪽 방향으로 흘려주면 나와서 전기자 전류 이렇게 되고 쭉 나와서 이렇게 되면 지금 자기장의 방향은 앙페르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나오는 방향, 들어가는 방향이 되고요. 그래서 자기장의 방향은 왼쪽입니다. 그리고 플레밍 왼손 법칙에 의해서 우리 에프비아이였죠. F가 엄지손가락, B가 검지손가락, I가 중지였어요. 그래서 지금 이 자기장하고 전류의 방향을 알면 요 힘의 방향을 알 수 있는데요. 플레밍 왼손 법칙에 의해서 요 전동기 회전 방향은 위로 올라가는 방향, 여기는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으로 돼서 이렇게 회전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때 공급 전압의 극성을 반대로 하면요. 극성을 반대로 하면 아까는 이쪽 방향으로 전류 흘려줬지만 반대 방향으로 흘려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럼 얘도 방향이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면 이때 자기장의 방향은 반대가 될 거고요. 자기장의 방향과 전류의 방향을 따져서 어떻게 회전하는지 보면 여기는 위로 가고 아래로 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직류 직권 전동기의 공급 전압을 극성을 반대로 해도요, 회전 방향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공급 전압의 극성을 반대로 하면요, 계자 전류와 전기자 전류의 방향이 모두 바뀌게 되어서 회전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자, 직권도 회전 방향 바뀌지 않고요. 분권도 마찬가지예요. 자, 근데 회전 방향 바뀌는 건 타여자는 극성 반대로 하면 회전 방향 바뀝니다. 여기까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칠 번 변압기의 자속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먼저 변압기의 유도기전력을 볼게요. 변압기의 유도기전력 E는 사 점 사사 에프엔비에스였고요. 요 자속 밀도로 정리를 해보면 E는 그대로 분자에 있고 분모가 사 점 사사 에프엔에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전압과 주파수의 관계 어떻게 되는지, 지금 얘 자속 밀도는요, 자속과 비례하죠, 당연히. 그래서 얘는 주파수에는 반비례하고요. 요 전압과는 비례하게 됩니다. 그래서 맞는 거 찾아보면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십팔 번 동기 전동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난조가 발생하기 쉽고 속도 제어가 간단하다. 난조가 발생하기 쉬운 건 맞는데요. 속도 제어는 어렵습니다. 자, 이 번 가변 주파수에 의해 정밀 속도 제어 전동기로 사용되는 거 맞고요. 전력계통의 전류 세기, 역률 등을 조정할 수 있는 동기 무효전력 보상장치, 동기 조상기라고도 해요. 로 사용된다. 이것도 맞습니다. 사 번도 맞고요. 그래서 정답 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 변압기 철심의 철 함유율은, 먼저 이 철심은요, 규소강판 성층 철심을 사용하는데요. 규소는 왜 사용하느냐? 우리 히스테리시스손 있죠. 철의 자화 과정에서 생기는 손실, 히스테리시스손이었는데요. 이 히스테리시스손을 방지하기 위해 철에 규소를 조금 함유를 합니다. 규소를 조금 섞는데요. 어느 정도 섞냐? 규소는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넣어요. 그렇다면 철은 구십육에서 구십칠 퍼센트 정도 되겠죠. 정답 사 번이고요. 아까 설명으로 다시 돌아가서 철심은 규소강판 성층 철심을 사용한다고 했는데 이 왜 성층하냐? 요 성층은 와류손 때문에 성층을 했었습니다. 정답 사 번이고요. 사십 번 삼상 농형 유도 전동기의 속도 제어는 주로 어떤 제어를 사용하는가? 정답은 삼 번 주파수 변환입니다. 먼저 이 삼상 농형 유도 전동기의 속도 제어는 세 가지가 있어요. 주파수를 변환하냐, 극수를 변환하냐, 전압을 변환하냐인데, 이 동기속도 엔에스에서 P는 백이십 에프였죠. 그래서 여기 주파수는 이 F를 조정하는 거고요. 극수는 이 P를 조정하는 겁니다. 이 주파수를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역률 양호합니다. 역률 양호하고요. 연속적인 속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인버터를 사용하는데요. 인버터 장치로 브이브이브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문제에 이것을 사용한 속도 제어가 무엇인가 이렇게도 자주 나오니까요. 삼상 농형 유도전동기의 속도 제어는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주파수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주파수는 인버터를 사용해서 브이브이에프 장치를 이용해서 속도 제어한다 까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사십이 번입니다. 가공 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지지선의 안전율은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단 허용 인장 하중은 사 점 삼일 킬로뉴턴이었습니다. KEC 규정 보면요. 지지선의 안전율은 이 점 오 이상, 허용 인장 하중의 최저는 사 점 삼일 킬로뉴턴으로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정답 이 번입니다. 사십삼 번. 인입 개폐기가 아닌 것은 정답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무정전 전원 공급 장치인데요. 주요 전원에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계속적인 전원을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볼까요? 일 번 엘에스는요, 선로 개폐기예요. 에이에스에스는 자동 고장 구분 개폐기고요. 엘비에스는 부하 개폐기입니다. 얘는 말 그대로 선로, 전로를 개폐하는 개폐기고요. 에이에스에스는 고장 났을 때 고장 구간을 개방 분리해주는 장치입니다. 부하 개폐기는요, 수변전 설비 가장 초입의 인입구 개폐기로 사용됩니다. 사십사 번 S형 슬리브를 사용하여 전선을 접속하는 경우에 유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일 번 전선은 연선만 사용이 가능하다. 전선은 단선, 연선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정답 일 번입니다. 사십육 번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해야 할 곳이 아닌 곳은, 과전류 차단기는요, 접지측 전선에는 절대 사용하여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해설 보면 과전류 차단기의 시설 제한 장소가 있어요. 접지공사의 접지도체, 다선식 전로의 중성도체, 그리고 전로 일부의 접지공사를 한 저압 가공 전선로의 접지측 전선, 이렇게 세 곳은요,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하여서는 안 됩니다. 이 부분 문제 아주 자주 나오니까요, 한 번씩만 더 읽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십칠 번입니다. 저압전로의 전선 상호간 및 전로와 대지 사이의 절연 저항의 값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입니다.
일 번 측정 시 에스피디 또는 기타 기기 등은 측정 전 위험사항이 아니면 분리시키지 않아도 된다. 분리 꼭 시켜야 합니다. 이렇게 문제만 읽어도 답이 보이는 게 있으니까요. 항상 문제가 나오시면 잘 모르겠어도 끝까지 한번 읽어주세요. 자, 그럼 이 번 사용 전압이 에스이엘브이 및 피이엘브이는 디씨 전압 이백오십 볼트 시험 전압으로 영 점 오 메가옴. 여기 맞죠? 삼 번 사용 전압이 피이엘브이 및 오백 볼트 이하는 디씨 전압 오백 볼트 시험 전압이므로 일 메가옴 이상이어야 한다. 이건 맞는데요. 지금 오타가 조금 난 것 같아요. 피이엘브이 아니고요. 에프이엘브이입니다. 사 번 교류 오백 볼트 초과하는 경우 천 볼트 시험 전압 일 메가옴 이상 맞습니다. 정답 일 번입니다. 오십일 번 피레 시스템에 접지도체가 접속된 경우 접지선의 굵기는 구리선의 경우 최소 몇 제곱미리 이상이어야 하는가? 여기 접지도체 선정 KEC 규정 보면요. 피레 시스템이 접속되는 경우 구리 십육 제곱미리 이상, 철제는 오십 제곱미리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구리선을 물으니까요. 정답 십육, 삼 번입니다. 오십이 번 한 분전반에 사용 전압이 각각 다른 분기회로가 있을 때 분기회로를 쉽게 식별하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번 차단기별로 분리해 놓는다는 아닙니다. 이 번 분전반을 철거하고 다른 분전반을 설치한다. 이것도 아닙니다. 삼 번 차단기나 차단기 가까운 곳에 각각 전압을 표시하는 명판을 붙여놓는다. 얘는 맞습니다. 사 번 왼쪽은 고압측, 오른쪽은 저압측으로 분리해놓고 전압 표시는 하지 않는다. 이것도 안 되겠죠. 정답 삼 번입니다.